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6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60장 영혼의 햇빛 예수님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목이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103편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03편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네 삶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귀한 일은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는 겁니다. 찬양하는 겁니다. 입술에서 불평과 불만보다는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그랬습니다. 아버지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아보셨습니까?
가부장, 철저한 가부장적인 그 사회였던 여러분의 성장기에 아버지의 긍휼하심, 어쩌면 좀 낯선 그런 그 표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아버지는 그 잘못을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게 아버지의, 부모의 모습이고 부모의 사랑은 그런 거죠. 무한한 사랑, 무한한 한이 없습니다. 그 사랑에 끝이 없어요. 어떤 그 용서하고 사랑해 주는 것에 횟수나 제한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무한정 용서해 주고 긍휼을 베푸는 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런 점에서 요즘 이 매스컴에서 들리는 그 부모 자식 간에 고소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참 볼 때마다 안타까운 그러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겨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기 위한 아주 쉬운 팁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는 방법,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내가 뭘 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만, 자녀된 자로서 그 도리를, 마땅한 도리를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은 응당 자녀들이 취해야 할 그러한 그 자세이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이유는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이고 우리가 먼지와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여기서 이 체질의 원뜻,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는데, 이 체질의 원뜻은 흙으로 만들어진 어떤 조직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흙으로 만들어진 어떤 조직, 어떤 형상.
누굽니까? 우리죠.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졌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겁니다. 우리의 체질은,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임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먼지와 같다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또 인생은 풀과 같아서 바람이 지나면 사라지고 마는 그러한 존재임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우리는 흙과 같은 흙으로 지어져서 그냥 한날 사라졌다가 쓰러져가는 그러한 그 풀과 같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언제고 후 하고 불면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겨우 겨우 100년 살다가 사라지는 그러한 존재이죠. 아무리 지혜로운 것 같고 힘이 제법 있는 것 같고 능력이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그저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반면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의 왕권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시고 전능자이시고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주인 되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나의 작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늘 서려고 애쓰는 겁니다. 그러기만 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의로움을 자손의 자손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자손의 여러분의 자손의 자손에 이르기까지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의로움을 허락하신다는 그러한 그 고백입니다. 그러니 주를 경외하는 자들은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며 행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수많은 뭐 길기도 하고 또 짧게 느껴지기도 하겠으나 이 하루의 삶을 살아내면서 우리는 그 모든 생각과 행동의 중심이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도를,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주의 말씀을 성실히 행하며 살겠습니다. 오직 거기에만 초점 맞추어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을까요? 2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 중심이, 내 전심이, 내 전 인격이 주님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나의 죄과를 기억하지 않으시며 늘 나를 자녀 삼아 주시는 그 하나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고 우리는 먼지와 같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셔서 주님이 지으셨으니 우리의 체질을 잘 아시지요? 우리의 체질을 아셔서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옵시고 오늘 은혜를 받은 우리니 이 삶 가운데에 주님을 경외하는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말씀을 성실히 지켜내며 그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 매 순간순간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애를 씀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